인사해줘.
인사를 강요해 왜?
오빠 빨리 해.
아, 싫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잘한다.
Ciao.
Hi. Good. How are you?
I'm okay. I'm fine.
전 지금 병원에 있습니다. 오늘 일 끝나고 자전거 타다가 넘어져서 얼굴을 부딪히는 바람에 응급실을 왔어요. 오늘 근데 너무 늦고 머리나 이쪽으로 다치면 하루 정도 경과를 봐야 된다 그래서 CT를 찍은 결과 따로 문제는 없지만 한 6시간은 여기 지내야 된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묵게 되었습니다. Do you need anything else? Tea? Okay, thank you so much. 이렇게 저는 여기를 이렇게 다쳤고요. 얼굴도 많이 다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리. 그러면 씻고 자봐야겠습니다. 안녕. 병실에서 보이는 view가 굉장히 일품이군요. 베를린이 다 보여요. 오늘 아침에는 이렇게 서류도 갖다 주셨고 진통제랑 그리고 여기 맥박도 쟀습니다. 맥박이랑 온도 쟀고 이렇게 아침 식사도 했어요. 빵이랑 커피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아침 식사를 하고 이제 집에 갈까 하고 있습니다. 짜잔! 여기 안에 이렇게 사물함도 있어요. 열면 링게 이런 것들은 어디인지 모르겠는데 여기 콘센트들이 다 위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핸드폰 충전하고 있는데 뭔가 너무 불편하달까? 근데 바닥에 전선이 이렇게 많으면 먼지가 많이 쌓이니까 그런 거 아닐까요? 그리고 화장실은 거동이 불편한 분들을 위해서 의자도 있고 샤워, 따뜻한 물이 굉장히 잘 나와요. 그리고 변기 여기 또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게 되게 편하더라고요. 이거.
그리고 여기 또 콘센트랑 되게 깨끗하고 깔끔한 것 같아요. 침대가 움직이나? 오, 대박. 침대 움직여. 침대가 움직인다고. 아, 이렇게 있으니 정말 편하구만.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걸 누르면 사람이 옵니다. 너무 아프면 이걸 누르면 되나봐요. 그리고 여기 어떤 모니터도 있는데 저것도 진찰할 때 데이터 넣어서 쓰는 것 같아요. 슬슬 나가야 되는데 너무 머리가 아프고 귀찮다. 날씨가 얼마나 좋게요 지금. 저 때 저렇게 사고가 나고 아팠던 게 그 당시에는 안 아팠었거든요. 근데 한 이틀, 3일 지나니까 온몸에 알이 배기기 시작하면서 굉장히 아프더라고요. 그걸 바로 교통사고 후유증이라고 하나요? 나중에 갈비뼈도 아프고 그래서 가서 엑스레이도 다시 찍고, 그리고 아직도 여기 무릎은 아픕니다. 항상 아파요. 이렇게 누르면. 이것도 병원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이미 치료할 때가 지나서 아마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은 꼭 자전거를 타실 때는 헬멧을 착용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저녁에 해가 지면 앞뒤로 라이트가 꼭 있어야 합니다. 어쨌든 지금은 건강하게 지내고 있는데 여러분은 꼭 조심하시고 외출하실 때 의료보험 카드, 유학생분들, 독일 유학생분들 의료보험 카드 꼭 가지고 다니세요. 아셨죠? 그럼 안녕. 추워.
God on the track.
띵. 오트밀을 믹서기 안에 이렇게 고운 가루가 됐어요. 볼에 담아줘요. 여기에 뭐야?
그리고 이거는 오트밀로만 해서 밀가루가 안 들어갔습니다. 엷은 거 먹고 싶으면 묽게, 두꺼운 거 먹고 싶으면 되직하게. 여기에 설탕이랑 소금도 좀 넣어주시면 더 맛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냥 이렇게만 해서 먹어요. 그럼 버터를 넣어줄게요. 좀 더 매끄러운 팬케이크를 하려면 이걸 한번 닦아주더라고요. 근데 전 안 할 거예요. 귀찮아요. 그리고 요즘 외국에서 화장지 난리 난 거 아시죠? 화장지 아껴야죠. 자, 다시 3장 나오려나? 자, 사과는 항상 한 개에서 반 개는 자르면서 먹고 두 개는 밥이랑 같이 먹고. 지금 몇 달째 간헐적 단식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요즘은 많이 움직이지 않으므로 많이 움직일 때는 13시간 정도 단식하는 걸 하는데 요즘에는 많이 안 움직여서 그냥 8시간만 먹고 그 외의 시간에는 단식을 하는 걸로 해서 단식을 끝마치겠습니다. 버터는 프랑스 버터예요, 여러분. 이건 독일 버터인데 <laughs> 너무 맛이 없어요, 정말. 제가 얼마 전에 프랑스에 갔다 왔거든요. 근데 프랑스에서 버터만 하나 사왔어요. 프랑스의 버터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버터만 하나 사왔는데 거기 안에 sea salt가 들어가가지고 아, 세상에. 진짜 그거랑 빵이랑 먹으면 그곳이 바로 천국이다. 나의 사랑 피넛 버터. 어씨, 계란 터졌어. <laughs> 어떡함. 몰라. 안돼. 예쁘지는 않지만 사랑스러워. 냉동 베리까지. 오늘의 아침 완성. 오! 짠.
버터. 아, 보고 싶었다. 최고. 너무 맛있어. 이 팬케이크 자체는 별 맛이 안 나요. 우리가 설탕을 안 넣었잖아. 하지만 이렇게 같이 먹어야 돼. 바나나랑 피넛버터랑 이렇게 먹으면 우린 여기에 설탕과 소금을 넣을 필요가 없는 거지. 왜냐면 이 바나나가 설탕이고 이 피넛버터에 소금이 들어갔으니까. 계란도 한 끼니마다 두 개씩 먹으니까 너무 빨리 먹는 것 같아. 차로 입가심을 해야지. 아, 잘 먹었다. 제목, 우리는 30분마다 사과의 색을 더해주곤 하였지. 지은이, 김윤영. 어떤 이는 일찍 출근하면 시간이 빨리 간다라 말했다. 그리고 어떤 이는 밥을 먹다 코피를 흘렸다. 장기삐라 쓰고 병맛이라 읽는다. <laughs>